다닌 게 있으니까 우와~ <laughs> 야, 이거는 리플레이를 봐야겠네요. 이거... 이 녹화 해놔야지. 와~ 대박이네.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지금? 이렇게 또, 이렇 또, 이게아참 오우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이게이게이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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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이렇게 또, 이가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아, 첫 경기 우승, 아, 감격이다. 아, 아, 웨이 겁나 밀어버렸네. 아주 아, 낑겼어. 아, 이뭐 하는 거야. 야, 나 노라고. 윅, 아, 진짜 아무튼 44.5였죠. 아, 진짜! 아 공격성 나좀 올려놓니까 으또2 단이네 또아 진짜. Flag flag 야, 옐로우 플라그 뜨네요 이제 겨국 아니 옐로우 플라그 뜨면 뭐야 저게? <laughs> 뭐야 이게? 뭐야 이게? <laughs> 또 오늘 진기한 장면 목격합니다 또. <laughs> 미치겠네, 진짜. 야 비켜. 야, 비켜. 야, 비켜. 야, 개인득. 야, 5등 됐어. <laughs> 야, 완전 일리기네 <이득이네>, 이거. <laughs> 야, 지금, 분명 다음 바퀴도 또 그럴 거예요, 지금. 이거 어, 뭐야? 있네? <laughs> 없을 거예요. 했는데, 바로 있는 거 봐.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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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네. 지금 완전 맛이 갔네요. 지금 AI가 <laughs> 완전 맛이 가버렸는데요, 지금? 어떻게 이거? <laughs> 완전 맛이 갔는데? 뚫고 갑니다. <laughs> 미치겠다, 진짜. <laughs> <laughs> <One left. 웃음> 야, 이렇게 <You're> 1등 <laughs> 와... 1등 했는데도 뭔가 찜찜하다. 이거 <laughs> side. 1등 했는데도 되게 찜찜하네. Watch the three. The three. <laughs> 극도로 주의를 하네요. 극도 주의 또 막혔어? 꼬막혔네? Okay, best, 야, 비켜! 야, 이거 뭐하는 짓이야? 이번 판은 그냥 AI가 완전히 맛이 갔네요. 개꿀 피니시 이야. 이렇게, <웃음> 이렇게 <웃음> 날로 먹을 줄이야. 와, 그냥 10위권 내에만 들어가자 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또 날로 먹네요. 아, 좋다. 다 떨어졌네요, 쟤들. 페이스 팍 떨어졌네요. Outside. You're clear. Crafting behind. One light back. 어, 붙지마. 어, 붙지 마. 어, 붙지마. 지 어, 온다, 오늘 온다, 오늘 온다. 어, 오늘 온다, 온 온다, 내 주겠는데? 아, 붙네요. 아직까지 내가 없애야 하네. 다른 팀도 저아 구현이 돼 있구나 아 재밌네요. 어 뭐야 들어주는 사람 어디 있어 왜 차만 뜨는 거야? 4 7 1 처음 시작 뭐 충분하겠네요. 아, 이거 은근히 긴장되네. 할수 있나? 할수 있나? 안 돼, 안 돼. 여기는 안 돼. 힘들다. 좋았어. 이번에, 이번에 저 하나 잡습니다. 잡았고, 이번, 이거, 이거 잡을 수 있을까봐요. 인, 으로 자, 클리어? 클리어 해줬군요. 메스. 그렇지. 1등 바로 앞에 있네요. 가볼 수 있네요, 이거 여기서 가볼 수 있습니다. 갖고 o u t s i d clear. is going back. 어, 이거 시 있다. 근데 아직 긴장 너무 안 되네요. 계속 뒤에 거 있네요. 3초, 3초 차이로 1등 했네요. 아, 힘들었다. 아, 너왜 거기 걸어고 있어? 우! 와. 개미지 켜놨으면 아주 환상적으로 부서졌겠는데요, 이거? <laughs> 와왜 저러고 있는데 아이 꼼짝도 안 하고 있네 야야 뭐하냐 너 뭐해 리플레이 한번 볼까요 어떻게 날아가는가 야, 이게 그 나스카랑 이디카가 그 약간 경마랑 비슷한 것 같아요 자동차로 하는 경마 그런 느낌이에요 오! 흐 어어 뭐 나도 모르게 비명소리가 나오네 나이. 유지! 라인 유지! 라인 유지! 계속 아웃으로 가야됩니다 아아 날라버렸다 나이. 좋았어! 지금 기회다. 아안 되겠다, 애들 안 된다, 안 돼. 안 아, 아, no, h a z a r d 잡으려고. 어어 어. 뭐니? 오오오오 뭐야 이게? 오 뭐야? 뭐야 이거 방금? 오 뭐야? <laughs> 또 예능 찍어버렸다 또. 아나 진짜. 아 뭐야? 갑자기 또. Time to turn it on a bit. Let's push a little harder. Both sides, rear corner. Oh, 안쪽이다. LF. it Okay, that's your best second Tuesday. Clear. Good lap. That's your fastest lap so far today. I'm waiting back. Still there. Oh, oh, oh 오우! Oh. 아. 와, 진짜. 완전. 아, 깜짝 놀랐네. 탔고, 인으로, 인으로, 인으로! 갑니다. 인, 아. 어! 살짝 충돌이 있었어요, 지금. 데미지 켜놨으면 은둘다 죽었습니다.

Uh, one length back. Uh, your slip ring. Ring. One back. Two legs back. Two legs behind. in your One length back. Two lengths back. Two lengths behind. He's in your slipstream. Wow, uh, I'm so uh. nervous. Great, great job. 피팅할 타이밍이 아닌데? 젠토 뭐야? 젠토 뭐야? 아우, 나우, 나우. 아우, 아우, 아우. 아, 타이 안 좋다. 으! 오! 오! 살았다. 오! 와! <laughs> 어, 살았다. 어. 어. 와, 와, 눈앞이 막 깜깜해지네. 어. That was of Great job. 와, 아, 진짜. 와, 너무 좋았다.